그렇게 하라고 하라고 계속 그랬거든요. 근데 제가 가입을 하고 나서 저 가입 안 했어요. 제가 그때 징글징글 3일 동안 하면서 징글징글해서 가입을 안 하고 제가 노조에 참여를 안 했어요. 근데 그러고 나는 저는 솔직히 죄책감이 있죠. 왜냐면 가입을 안 했기 때문에 열심히 앞에 집행부에서 하는 거 보니까 정말 같이 해야 되는데 그런 약간 죄책감도 들면서 제 마음이 변하더라고요. 아, 같이 하게 됐구나. 그래서 1년 지나서 했는데 그 답답함은 있어요. 그 현장에서 우리가 일을 하면서 본사에서 요새 교섭을 안 해주고 있잖아요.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뭐 점심값을 저희가 다 저희가 자비로 먹고, 그리고 저희가 자도 자차로 다 하고, 기름값도 지금 얼마나 비싸요? 한 2,000원대 넘어가고 있잖아요. 이런 상황에서 기름값도 지원도 안 해주고 말로만 서비스 강조하고 결국 현장에서 일하는 우리는 영업직이다. 그게 말이 됩니까? 우리가 영업직입니까? 우리는 서비스 조직이라고 연대까지 일을 하고 있는데 이제 와서 영업조직이니 니네들이 알아서 하라? 넷마블 코웨이는 각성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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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제가 40대 초반에 41살에 일을 시작했습니다. 1년 코디하고 1년 팀장을 하면서 아, 악덕기업이구나. 이 영업조직이 다단계, 유사시신 다단계 저리 가라 할 정도로 다단계 못지 않았어요. 제 1년 영업을 제가 팀장을 하면서 이혼을 안 했지 이혼 당할 지경까지 갈 정도로 제 사비 모든 재정이 파탄이 났어요. 그게 코웨이 악덕 기업입니다. 그리고 제가 당시 코웨이를 코디 일을 하면서 느낀 거는 아, 여전히 똑같구나. 기업을 팔아넘기면서 현장에서 일하는 우리는 벌레 취급하고 있는구나. 정말 악덕기업? 제가 진짜 코웨이 본사 가서 폭탄을 터뜨리려고 했습니다. 코웨이 넷마블 각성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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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단지 며칠 그 3, 40만 원 포기하고 다 같이 힘을 모아야 할 때에 자기는 못해. 그게 말이 됩니까? 3, 40만 원 우리 없어도 살고 있어도 삽니다. 그거 단결을 같이 해야 되는데 이번에 저는 그래서 좀 실망이 같이 말로만 밖에서 말로만 얘기하고 현장에서는 참여도 안 하고 그게 내로남불이지 뭡니까? 정치 용어 많이 알죠? 내로남불. 회사 지금 내로남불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이 기회에 정말 끝까지 투쟁해 해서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그런 코웨이 노동조합 노조원이 됩시다. 동지 여러분, 승리합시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약학지부 노공예 의원입니다. 저 지금 이 자리에 서가지고 다리가 후들후들 추운데 제가 넷마블 앞에서도 발언을 했었는데 제가 이 자리까지 와서 또 발언을 할지 몰랐어요.
아, 정말 진짜 너무 다리가 후들거리는데 진짜 우리 조합원들 회사에서 저희를 조금만 생각해 준다면 저희가 진짜 이 자리에 앉아 있겠습니까? 아니죠. 저희는 정말 많은 걸 바라는 것도 아니고 조금만 생각해 달라는 건데도 그걸 회사에서 우리를 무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긴 발언 하지 않겠습니다. 그냥 두 가지 구호로 그냥 하고 끝낼게요. 노동자를 무시하는 코웨이를 규탄한다. 와 그리고 <laughs> 코웨이는 성실교섭 이행하라. 두 가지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하면 끝에 하고 투쟁으로 외치겠습니다. 노동자를 무시하는 코웨이를 규탄한다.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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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쟁! 코웨이는 성실교섭 이행하라. 이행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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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쟁! 감사합니다.
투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평일노조 조연정 대의원입니다. 투쟁! 투쟁! 저는 넷마블이 MBK에서 넘어갈 때 살짝 기대를 했었어요. 왜냐하면 돈 많은 회사니까. MBK보다 돈이 훨씬 많은 회사니까 당연히 우리한테도 어떤 혜택들이 주어지겠지 하고 기대를 했었는데 의외로 MBK에 있을 때보다 더 악랄한 회사라는 것을 알게 됐어요. 그래서 노조에 가입을 했고 반드시 우리가 뭉쳐서 교섭에 승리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